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방구석 사이버 부동산 길잡이 사이버임장입니다. 아파트 매매 가격 정보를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기준 2구 사진과 지도로 보여드립니다. 영상 사진과 음성이 안 맞을 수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과연 지금 시세는 어느 정도일까요? 지금부터 바로 확인해보시죠. 광명시 광명동 광명아크포레자이위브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8억 6,500만 원입니다. 광명시 광명동 광명한진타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7억 8천만 원입니다. 광명시 광명동 영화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3억 8,900만 원입니다. 광명시 광명동 팰리스필 2차 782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5억만 원입니다. 광명시 광명동 현진에버빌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6억 7,300만 원입니다. 광명시 소하동 광명 삼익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5억 6천만 원입니다. 광명시 소하동 광명 소하 휴먼시아 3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7억 8천만 원입니다. 광명시 소하동 광명역 세권 휴먼시아 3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7억만 원입니다. 광명시 소하동 금호어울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6억 9천만 원입니다. 광명시 소하동 동양메이저 2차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6억 5천만 원입니다. 광명시 일직동 광명역 센트럴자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11억 6,500만 원입니다. 광명시 일직동 광명역 서밋플레이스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14억 7천만 원입니다. 광명시 일직동 유플래닛 태영대쉬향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13억만 원입니다. 광명시 철산동 도덕파크타운 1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6억 9천만 원입니다. 광명시 철산동 브라운스톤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7억 8,500만 원입니다. 광명시 철산동 브라운스톤 2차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7억 2,400만 원입니다. 광명시 철산동 주공 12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5억 9,900만 원입니다. 광명시 철산동 주공 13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10억 4천만 원입니다. 광명시 철산동 철산 푸르지오 하늘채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10억 5천만 원입니다. 광명시 철산동 철산한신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6억 7천만 원입니다. 광명시 하안동 광명 두산위브 트레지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10억 2,500만 원입니다. 광명시 하안동 광명현대아파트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3억 6,500만 원입니다. 광명시 하안동 이편한 세상 센트레빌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9억 3천만 원입니다.
광명시 하안동 주공 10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7억 7천만 원입니다. 광명시 하안동 주공 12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7억 8천만 원입니다. 광명시 하안동 주공 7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7억 1,800만 원입니다. 광명시 하안동 주공 8 고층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7억만 원입니다.
싸이버임장은 국토교통부의 실거래가 데이터를 기반으로 누구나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공개된 이미지들을 참고하여 제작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시청자 여러분께서 부동산 거래 동향을 더 정확하게 이해하고 지역별 부동산 환경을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돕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싸이버임장은 항상 신뢰할 수 있는 정보 제공을 우선으로 생각하며 최대한 알기 쉽게 전달하고자 힘쓰고 있습니다. 앞으로 꾸준히 정확하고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며 항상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